여자는 계속 헛구역질을 하다가
기훈씨, 나 속이 많이 안 좋아서 그러는데 물 한 잔만.
귀찮게 굴지 말고 그냥 네가 마셔.
전화벨이 울리고
응, 지연아.
오빠, 나 술 많이 마셨는데 데리러 와줄 수 있어?
지금 데리러 갈게.
나가려는 남자에게
여보, 지금 어디가?
잠깐 나갔다 올게.
나 임신했어. 당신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?
나 지연이 사랑해. 아이 있다고 붙잡을 생각하지 마.
알겠어. 이혼하자.
진작에 그렇게 나와야지.
여자는 그저 하염없이 운다.
꼭 이렇게까지 해야 해? 네 와이프한테 말하는 게 어때?
선생님, 저한테 시간이 얼마나 남았죠?
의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다.
내가 사라져주는 게 맞아. 그녀한테 아무 말도 하지 말아줘.
알았어. 미안해요. 제가 차멀미가 있어서 뒷좌석에는 못 타요.
뭐해? 탈 거면 뒤에 타던가. 지연아, 뭐 먹고 싶다고 했지?
매운 갈비찜.
그래.
그 사람은 나에게 상처만 줬지만 아기는 낳기로 결심했다. 그와 이혼 후 다시는 연락하지 않았다. 그러던 어느 날.
정아야, 네가 이 편지를 볼 때쯤이면 내가 없는 세상에 살고 있겠지. 내가 했던 차가운 말들, 상처 주는 행동들, 사실은 너에게서 일부러 멀어지기 위해서였어. 정말 미안해. 이 통장은 너와 아이를 위해 모아둔 돈이야. 우리 아이 정말 보고 싶다. 정아야, 정말 사랑해. 우리 아기도 많이 사랑해. 혹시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땐 더 오래, 더 따뜻하게 너를 사랑할게.
여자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